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기도 제목 같이 한번 나누겠습니다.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소서.
인정하게 하시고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는 모든 영광의 성도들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인간의 연약함과 주님의 은혜를 동시에 볼 수 있는 내용이에요. 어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았듯이 교회 안에 유대인과 이방인 성도들 간의 갈등의 문제를 잘 해결되, 해결되었습니다. 그 문제를 잘 해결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른 사람의 문제는 잘 해결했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갈등을 일으키고 관계가 깨져서 결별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쉽게 다투고 갈등을 일으키고 결별할 관계는 아닙니다. 그러나 인간은 연약하고 인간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사람들은 함께 모이면 서로 사랑하기도 하지만 서로 갈등하기도 합니다. 그것은 자신이 경험하고 아는 지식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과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다투기도 하고 분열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가진 연약함과 한계죠. 그래서 인간의 갈등과 분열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와 권면과 해결책을 주십니다. 삼십 절 보세요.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받았던 편지가 어떤 편지이길래 그들이 위로를 받고 기뻐했을까요? 그것은 예루살렘 교회에서 사도, 사도들과 장로들이 주도하여 회의를 했던 예루살렘 공회에 결정된 내용이었어요. 오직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이방인은 할례나 율법을 준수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단지 서로가 신앙적으로 하나가 되기 위해서 또 교제하기 위해서 네 가지 율법만을 준수할 것을 기록한 편지였습니다.
그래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 사이에서 일어났던 갈등과 차별과 분쟁의 문제가 잘 해결되었어요. 자, 이러한 해결책은 어느 한쪽에 손을 들어줌으로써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구약 성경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잘 해석해서 올바른 삶에 적용한 거예요. 말씀이 잘 해석돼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문제에 적용됐을 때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깔끔하게 해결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성도된 우리는 다른 것을 기준으로 삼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 앞에 내 생각과 주장을 먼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말씀이 역사합니다. 그래야 화목할 수 있고 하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문제가 있을 때마다 말씀 앞에 서야 돼요. 그리고 내 생각과 주장을 내려놓고 그 말씀이 가르쳐주는 대로 순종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계속해서 말씀을 배워야 돼요. 말씀을 알고 있어도 또 부딪힌다 그런다면은, 갈등이 생긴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내가 아직 배워야 될 말씀이 남았구나 생각해야 돼요. 오늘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된 유다와 실라가 하나님의 말씀과 결정이 담긴 편지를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전한 후에 무엇을 합니까? 그냥 바로 가지 않고 그곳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믿음을 굳게 해요. 이 삼십이 절 보세요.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왜냐하면요, 구원받았다고 믿음의 성장이 다 된 게 아니에요. 아직 더 배울 말씀이 있어요. 아직 믿음의 성장이 이루어지려면 멀었어요. 영적 체험을 좀 했다고 해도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아는 말씀, 내가 아는 지식, 내가 아는, 내가 경험한 것으로 인해서 다투고 또 갈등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다와 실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받은 이방인들을 격려하고 또 그들에게 믿음에 굳게 설 수 있게 양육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안디옥 교회는 평안해졌어요. 그러니까 유다와 실라가 예루살렘 교회로 평안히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바울과 바나바는 무엇을 합니까?
그들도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디옥 교회 성도들을 가르치고 전하는 일을 해요. 이것이 교회와 성도들이 해야 하는 교회의 본질이고 사명입니다. 삼십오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여러분, 교회에 문제가 생기고 내 삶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정말 많은 에너지가 소비가 됩니다. 그렇죠? 예. 그럴 때 우리는 어, 정말 내 생각, 내 예, 의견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야 돼요. 그래서 그 문제가 어, 주의 은혜로 해결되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야, 이제 평안해졌다. 예, 놀자. 그러면 안 돼요. 예. 아, 우리가 다시는 갈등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좀 더 배우고 가르치고 전하는 일을 하자. 이렇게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구원받은 성도는 말씀과 함께 살아야 됩니다. 예, 계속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거나 전하고, 그렇죠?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을 계속 실천하고 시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계속해서 믿음이 자라고 영적으로 성숙해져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는 수준까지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평안했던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됩니까? 또 다른 문제와 갈등이 생기게 돼요. 교회 안에는요, 하나의 문제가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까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니까요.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안디옥 교회의 대표적인 사역자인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갈등 관계가 돼요. 정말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죠. 지금까지 이 두 사람은 결코 다투거나 자신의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잘 섬겼고 성도들을 잘 섬겼고 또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열매를 맺은 거 아닙니까? 그들은 누구보다도 주님을 사랑한 사람들이에요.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생명을 건 사람들입니다. 복음의 열정과 헌신은 아무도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대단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은요, 다시 정말 좋은 마음으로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나기로 결의를 합니다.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입니까? 삼십육 절 보세요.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얼마나 정말 이 귀한 믿음의 생각입니까? 얼마나 올바른 사역자의 자세입니까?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에 주님의 말씀을 전한 선교지와 성도들에게 다시 돌아가서 그들을 방문하면서 믿음을 견고하게 하고자 하는 거예요. 바나바도 역시 찬성했습니다. 그렇죠? 고생스럽지만 우리가 한번 복음을 전한 성도들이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그들이 한번 받은 말씀으로 사실 성숙해질 수는 없잖아요. 성장해질 수는, 성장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말씀의 양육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그 선교지를 방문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세우려고 마음 먹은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두 사람이 전도 여행에 한 사람을 더 데려가자는 문제로 의견이 대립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서로 양보하지 않는 거예요. 서로 자신의 생각이 끝까지 옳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다른 어떤 문제도 서로 부딪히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 사람을 선교여행에 데리고 가자는 이 문제는 두 사람이 서로 끝까지 자기가 옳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누굽니까? 삼십칠 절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삼십팔 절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그 이전에 뭔가 선교지에서 문제가 생겼던 사람이에요. 바나바는 자신의 조카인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고 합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 마가 요한은 안 된다. 반대예요. 왜냐하면 일 차 전도여행 때 밤빌리아 버가에서 중도에 포기하고 다시 돌아갔어요. 선교, 전도 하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환경도 어렵고 위험하고. 그래서 그냥 믿음이 없이 그냥 여행하듯이 따라갔다가 너무 힘드니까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로 인해서 선교사에게 사역에 지장이 생겼어요. 바울과 바나바는 사실 마음이 그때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다른 성향과 성품을 가졌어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사역을 위한 마음은 동일해요. 그래서 바나바는 지난번 실패했지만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데려가면 마가 요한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또 중간에 그가 포기하고 돌아가면 복음 전도와 사역에 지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데려가지 말라, 말자는 거예요. 주님의 사역이 장난이 아닌데, 이 주님의 사역이 얼마나 귀한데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가면 얼마나 큰 손해냐. 두 사람의 주장은 각자의 입장에서 보면 옳은 거예요. 둘 다 주님을 위한 거고 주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고 더 좋은 결과를 얻으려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두 사람의 의견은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니라 방법의 차이고 관점과 성격의 차이죠.
사람은 이러한 방법과 관점과 성격의 차이로 인해서 우선순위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누가 양보하지 않는 한 갈등은 해결되지 않아요. 결국 관계가 깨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바나, 바울과 바나바는 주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위한 헌신은 같지만 방법에 있어서는, 관점에 있어서는 서로 달랐고 그것을 서로 인정하지 못했어요. 정말 그 누구보다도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성숙한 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또 그 두 사람 관계 속에서 의견 대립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사람은요, 완벽하잖아요. 사람은요, 완전히 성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한 부분이 걸리면 자존심 문제도 있고 또 고집과 아집이 있기 때문에 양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심히 다투어서 갈라져서 서로 다른 선교지로 가요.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이제 데리고 둘이 떠나고 바울은 실라를 선택해서 둘이 예, 다른 지역으로 떠납니다. 삼십구 절이죠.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여러분, 누가 제일 당황스럽고 누가 제일 힘들었을까요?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죠. 그렇죠? 아니, 교회의 초신자도 아니고 교회의 지도자예요. 사역자예요. 목회자예요. 근데 목회자들끼리, 사역자들끼리 서로 싸워서 갈라졌어요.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들로부터 말씀을 배웠고, 그들로부터 믿음을 배웠고, 그들로부터 위로를 받았는데 정작 또 사역자들끼리는 서로 화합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가 또 힘들어졌어요. 근데 어떻게 문제가 해결됩니까? 아주 중요한 단어가 사십 절에 나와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아, 그동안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많이 성장했어요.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가르침을 통해서 성장한 거예요. 그래서 이 갈등과 분열의 상황 속에서 이 형제들, 즉 성도들이 주님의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됨도 사역의 열매도 맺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어떻게 사역자들의 문제를 해결합니까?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에 부탁한 거예요. 주님, 저분들이 나쁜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좋은 뜻으로 하는 것인데 자신들이 가진 관점과 성향의 차이 때문에 절대 서로 양보하지 않는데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참 그래도 안디옥교회 성도들이 성숙했어요. 물론 어떤 믿음이나 지적인 수준에 있어서는 이 바울과 바나바보다는 부족했을지 모르지만 이 문제에 있어서는 이 성도들이 주님의 은혜를 부탁하는 거예요. 주님, 이 두 사람의 사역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그 주님의 은혜에 부탁하는 그 어, 기도를 듣고 바울이 실라와 함께 떠나고요. 바나바는 마가와 함께 떠나요. 그래서 결국 선교팀이 두 팀이 돼버려요. 그리고 각자의 선교지에서 복음의 귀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인간의 연약함과 차이에서 일어난 다툼이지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랑할 것이 없지요. 어떤 교훈을 봅니까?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서로 방법과 생각이 달라서 다투었지만 주님의 사역을 포기하지 않을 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만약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의견이 맞지 않는다고 사역을 포기했다면 주님의 은혜가 아니라 주님의 책망을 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비록 마음이 상하고 고통스러웠지만 주님이 주신 사역을 포기하지 않았기에 주님이 그들에게 맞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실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다툴 수 있어요. 아니, 바나바 바울도 싸우는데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사람은 영적으로 성숙하고 성경 지식이 많고 경험이 많아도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또 부족할 수 있고 한계가 있을 수 있구나. 이해가 되고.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주님의 일을 하다가 힘들다고 불편하다고 갈등이 있다고 사역을 내려놓으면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주님이 주신 사역을 감당하는 거예요. 비록 불편한 관계 속에서 갈라진다 할지라도 관계가 멀어진다 할지라도 주님과의 관계는 올바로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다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한 진실된 마음으로 했기 때문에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아직 미성숙한 부분이 있어요. 사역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주님의 일을 잘하려고 하고 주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주님이 그걸 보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그들을 도우셔서 사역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사역하는 동안에 믿음도 성품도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예요. 세월이 흘러 바울과 바나바는 각자에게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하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성품과 인격을 소유하게 돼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노년에 자신이 인정하지 않았던 마가 요한이 믿음으로 성장한 것을 보고 그를 인정해주고 함께 사역을 다시 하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세월이 흘러 성장하면 됩니다. 바나바가 믿음이 없었던 마가를 그래도 끝까지 데리고 오래 참고 인내하면서 잘 양육한 걸 보게 돼요. 바나바도 힘들었겠죠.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서 선교지에서 그가 또 어, 미성숙한 모습을 보였지만 바나바의 또 이 특징은 뭐예요? 사람을 불러다가 어, 가르치고 양육하고 오래 참음으로써 어, 성장시키는 거 아니에요? 사실 바울도 바나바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에 인정받고 사도의, 사도들에게 인정받고 안디옥교회에 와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은 거거든요. 결국 바울과 바나바는 다시 주 안에서 다름을 인정하며 화합하게 된 것을 여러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권면하면서 영적으로 성장해 가야 돼요. 그 기준은 하나님 말씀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목표는 내 영광이 아니라 내가 드러나고 내가 인정받고 내가 칭찬받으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돼야 돼요. 그래야 그 목표가 하나님 영광이어야 내 의견도 한번 내려놓을 수 있고 내 주장도 한번 꺾을 수 있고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때때로 서로 의견이 맞지 않고 생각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거를 우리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봐야 합니다. 그리고 아직 부족한, 연약한, 성숙하지 못한 모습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고 내 욕심과 이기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목표가 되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부족하지만 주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약점과 연약함을 보완해 주심으로 시간이 흘러 세월이 흘러 우리는 더욱 성숙한 신앙과 성품을 갖게 될 것이고 아름다운 열매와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도록 우리 주님의 은혜를 오늘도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